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8월 18일 연중 제20주간 목요일 마태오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인이 혼인잔치에 모든 사람들을 초대한 것처럼 예수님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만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조건 하나를 지켜야 했습니다.
조건을 내걸지 않는 것이 유일한 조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조건도 요구하지 않으셨으니 초대받은 사람들 또한 어떠한 조건도 내걸지 말아야 합니다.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과 어울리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내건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내건 유일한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예수님의 잔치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건 바로 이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나 또한 예수님처럼 조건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는 서로에게 조건을 붙이지 않습니다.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면, 내가 약속을 잘 지킨다면, 내가 오직 나만 사랑해준다면, 이런 조건들을 달아놓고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면서 오직 사랑을 주고 다시 사랑을 주고 끝까지 사랑만을 주는 것이 친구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 앞에 조건 없는 사랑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의정부 교구 김효준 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